2024년 개인의 투자 성과를 보면 국장에 투자한 남성의 1년간 평균 수익률은 -16.9, 여성은 -16.8로 항간에 떠도는 남자보다 여자가 투자를 더 잘한다라는 말은 근거가 약한 것으로 보입니다. 연령대별 수익률을 보면 30대 -13.5, 40대 -16.8, 50대 -20.3, 60세 이상 -18.8로 평균 수익률은 -16.8을 기록했습니다. 이렇게 모든 연령대가 큰 손실을 본 가장 큰 이유는 개인이 가장 많이 매수한 삼성전자가 HBM 품질 논란, 지속되는 파운드리 부분 적자 등 삼성의 기술력 저하로 2024년에 주가가 30% 하락했기 때문입니다. 반면 해외 주식에 투자한 개인의 평균 수익률은 32%로 양도소득세를 제외해도 25%에 가까운 수익률을 거두었습니다. 이렇게 2024년은 미장은 세금을 가져가지만 국장은 원금을 가져간다 라는 말이 증명되는 한 해였습니다.